아, 여기는 경기도 가평군 조종면 마일 일, 이 도로입니다. 그 옆에는 하천변이 이번 폭우로 인해서 유실되고, 아, 이거 참 엄청납니다. 이거 뭐 중장비가 와서 전부 피해 복구 공사를 하고 있고요. 아, 일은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아, 복구 공사가 한창입니다. 아, 이거 뭐, 이건 뭐 어마어마해서 뭐. 아, 음. 아, 이거 뭐 엄청납니다. 엄청나. 공사가 한창인데 집, 집도 다 내려갔고. 음. 어.